2017년도에는 군정의 모든 역량을 청년 일자리 창출, 인구 유입 정책 등에 역점을 두고 민선 6기 군정 목표인 꿈과 희망이 있는 살기 좋은 단양을 구현하기 위해 열과 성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2017년 군정 운영 방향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머물고 싶은 문화관광 도시를 완성해 나가겠습니다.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단양 8경 위주의 관광에서 벗어나 대한민국 제1의 관광휴양 목적지 단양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군정의 모든 역량을 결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체류형 중장기 종합관광계획, 중앙선 폐철도 관광자원화 계획, 녹색쉼표 체류형 관광단양 조성계획을 조기에 착수할 수 있도록 국도비 확보 및 민자 유치에 최선의 노력을 경주해 나가는 한편 내년도 상반기 중에 만천하 스카이워크, 정감록 명당 체험마을, 소백산 자연휴양림, 백두대간 녹색 체험장을 개장하고 수양개 역사문화길 조성, 만학청봉 관광레포츠 시설 설치, 승마체험장, 도담삼봉 옛 나루터 재현, 정도전 스토리관 설치, 천동관광지 정비사업 등을 연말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다리안 관광지 및 온달 관광지 관문 정비, 단양호 별곡지구 수상 레포츠 시설, 단양호 달맞이길, 남한강 수변 생태 탐방로 조성 사업 등을 발주하고 소백산 리프레시 리조트 조성과 수양개 수변종합관광개발 사업에 대한 기본 계획 및 타당성 용역을 착수하여 머물고 싶은 관광단양의 인프라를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단양 스토리텔링에 기반한 관광 콘텐츠 다양화와 청년층 및 시니어를 대상으로 하는 맞춤형 관광상품 개발, SNS 기자단 운영, 대도시 다중이용 시설을 활용한 관광 홍보 등 관광객 유치에도 힘쓰고 실버가요제, 쌍둥이 힐링 페스티벌, 소백산 철쭉제, 온달문화축제 등을 우리 군의 대표 명품 축제로 육성하겠습니다. 둘째, 청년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주력하겠습니다. 1970년대에 9만여 명이었던 상주 인구가 도시화와 저출산, 고령화로 인해 3만여 명의 인구가 붕괴될 우려가 있는 등 인구 구조 변화로 인해 지역의 경쟁력이 매우 취약한 실정입니다. 이런 현실을 슬기롭게 극복하기 위해 청년 일자리를 일자리 창출 촉진 조례 제정, 일자리 종합지원센터 개소 운영, 단양 청년위원회 구성 운영, 청년 창업 컨설팅 및 역량 강화 교육 등을 통하여 청년들이 살기 좋은 단양을 만들어 나가고 2030년 인구 4만 명 달성을 목표로 인구 증가 전략으로 전입시책, 출산장려, 기업 유치 정책을 추진하고 인구 유치 전략으로 문화 및 교육 여건 개선, 일자리 창출, 정주 여건 확충 등의 온 행정력을 집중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꼭 가봐야 할 구경시장 명품화를 위해 단양마늘을 활용한 순대, 만두, 닭강정 등의 먹거리를 특화시켜 나가고 향수의 전통시장 만들기, 팔도장터 관광열차 운행, 전통시장 그랜드세일, 상인 역량 교육을 통하여 시민경제를 활력화시켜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중소서민 육성을 위해 경영안정자금융자와 2차 보조금 지원, 단양산업단지 잔여부지 분양, 사회적 기업 및 마을기업 육성 사업 등을 추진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상진 생활체육공원 조성, 복합스포츠센터 건립, 다목적 체육관 정비 사업을 착수하고 제27회 충청북도 생활체육대회, 전국 도단위 규모 체육대회를 유치하는 등 스포츠 마케팅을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겠습니다.
셋째, 농업의 가치를 높여 살기 좋은 농촌을 만들겠습니다. 농업은 식량 안보와 환경 보존, 농업 경관 제공과 농촌 활력 제고 등 다원적 기능을 가진 중요한 가치 있는 산업입니다. 우리 군 농업은 기존의 재배 생산 위주의 농업 형태에서 탈피하여 가공 유통 서비스와 관광을 연계한 6차 산업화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를 위해 제조 등록이 어려운 소규모 농민들이 마늘이나 잡곡, 그리고 사과, 복숭아, 오디 등 20여 종의 음료와 발효 농축 제품을 단양 농산물 종합가공센터에서 생산할 수 있도록 가공 설비를 구축하고 지역 행복권 사업으로 기술 개발된 수수조청, 수수차, 마늘 가공품 등을 상용화할 수 있는 천연 생약재 시험 가공센터를 설치하여 우리 군 관내 농업인에게 제조 기술을 이전하는 한편 우리 군의 농업을 선도해 나갈 농업 경영인과 여성 농업인 등에 대한 혁신 역량 교육을 체계적으로 실시하여 6차 산업이 활성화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외국인 계절 근무자 도입과 농기계 인력지원단을 운영하여 부족한 농촌의 일선을 덜어주고 친환경 생산자재와 유기질 비료 지원 등을 통해 누구나 믿고 먹을 수 있는 명품 농산물 생산 기반을 다져나가겠습니다. 아울러 농산물 직거래 판매와 단양 마늘 및 아로니아 축제를 개최하고 농산물 유통 마케팅 체계를 구축해 나감으로써 농업인이 안심하고 농업에 전념할 수 있는 풍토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그 밖에 살기 좋은 농촌을 만들기 위해 매포와 단성, 대강 어상천 면소재지 정비사업, 별방권역 농촌마을 종합개발사업, 적송 형곡리 새뜰마을 사업, 창조적 마을 만들기 사업, 영춘면 남천지구 박기반 정비사업 등을 추진하겠습니다.
네 번째, 삶이 풍요로운 맞춤형 복지를 추진하겠습니다. 누구나 태어날 때부터 노후를 맞이할 때까지 다양한 복지 혜택을 받으며 행복한 삶을 누릴 권리가 있습니다. 이에 모든 국민들이 생애 주기별 맞춤형 복지를 받을 수 있도록 다양한 복지 정책 추진이 필요한 실정입니다. 먼저 아이 낳고 보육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 출산 장려금 지원, 그리고 아기사랑 자녀 건강보험료 지급, 영유아 플러스 사업, 영유아 무상 보육료 등을 지원하겠습니다. 아동과 청소년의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제95회 어린이 한마당 큰잔치 개최, 키즈 라이브러리 카페 운영, 지역아동센터 및 그룹홈 운영, 초중학교 무상급식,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및 청소년 수련시설을 운영하겠습니다. 여성의 권익 증진을 위해 여성 사회교육 지원, 여성 리더 양성, 여성 인턴제 및 여성의 취업과 창업 지원, 구인구직 연계를 위한 취업지원센터 운영, 다문화 가정 처가 문화체험 지원 사업 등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안정된 노후 생활을 보장하기 위해 기초연금 및 장수수당 지급, 노인 일자리 사업, 독거노인 돌보미 파견과 공동생활가정 운영, 경로당 식사 도우미 지원 사업 등을 추진하고 노인 전용 복지회관을 건립하여 질 높은 노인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그리고 취약계층에 맞는 맞춤형 복지제도 내실화를 위해 맞춤형 복지팀을 확대 설치하고 지역사회 보장계획을 수립하여 저소득층에 대한 생활안정을 보장해 나가는 한편 자활센터를 중심으로 근로능력이 있는 저소득층의 자활능력 배양, 기능 습득 지원, 근로기회 제공으로 저소득층의 자립 기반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주민건강 100세 시대를 대비하기 위해 맞춤형 보건소 운영 내실화, 여천 보건진료소 신축 이전, 생애주기별 건강 취약계층에 대한 맞춤형 건강지원, 행복플러스 건강치아 지원 등 국민들의 건강 증진과 행복 지수를 높여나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단양의 미래를 이끌어나갈 지역인재 양성을 위해 장학기금 출연과 장학금 기탁운동을 지속적으로 전개하고 제2충북학사 건립 참여와 각종 장학사업 등을 체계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그 밖에도 국민들의 평생학습을 위해 성인 문해교육 학점은행제, 지역 특성을 반영한 특성화 프로그램, 이야기가 있는 평생학습마을, 단양학 광자, 학습 동아리 등을 지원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자연과 어우러진 녹색 단양의 가치를 높이겠습니다. 천혜의 아름다운 자연 자원을 잘 보존하고 지속 가능한 지역 발전을 창출하기 위해서는 환경과 개발 사이의 갈등을 조화시켜 녹색 단양의 가치를 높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먼저 국가지질공원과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인증을 받기 위해 전문학술 연구 용역 착수, 지질관광 해설사 배치, 지질공원 안내판 및 방문객 안내센터를 설치하는 등 인증 조건에 필요한 사전 절차를 차질 없이 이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청정한 단양의 이미지를 제고하기 위해 명예환경감시원 운영과 악취 자동 시료 채취 시스템을 설치하는 등 대기 오염물질 배출 사업장에 대한 관리 감독을 강화하면서 기촌지구 소규모 하수도 시설 및 각기와 하시 하수관로 정비 사업을 준공하고 단양군 하수도 기본계획 재정비 용역 및 노동과 용진지구 소규모 하수도 설치 사업에 착수하겠습니다.
시설 노후화로 인한 생산성 부족 현상과 높은 경도로 잠재된 수질 불만, 농촌지역 수돗물 확대 보급에 따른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단양 정수장 현대화 사업을 조기에 착수하고 계속 사업인 농어촌 생활용수 개발 사업도 내실 있게 추진하겠습니다. 아울러 자연과 어우러진 지역 개발을 위해 단양군 공간관리계획을 재정비하고 군립임대아파트 건립, 다누리 복합문화광장 조성사업, 단양읍 관광연계도로 및 자전거도로, 상진 도시계획도로, 황정에서 울산 간의 도로, 고치동에서 하동 도로 개설 공사 사업 등을 친환경적으로 견실하게 시공하겠습니다. 또한 국책사업으로 추진 중인 단양에서 대강 간 국도 5호선, 사지원지구 위험도로 개선, 단양 수중보 건설 공사 등을 준공하고 중앙선 철도 복선화 사업은 계획된 기간 내 준공할 수 있도록 관련 기관과 협력 체계를 유지하겠습니다. 이 밖에도 단양 소방서 건립 사업, 구단양 상가부지 용도 폐지를 위한 제방도로 개선 사업, 범죄 예방 CCTV 통제 관제센터 설치 사업 등을 착공하여 살기 좋은 단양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여섯 번째, 소통과 공감에 열린 군정을 추진하겠습니다. 민선 6기 단양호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국민들의 적극적인 군정 참여와 군 의원님들의 적극적인 협력, 그리고 공직자 모두가 일에 대한 뜨거운 열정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이에 민선 6기 후반기에도 소통과 개방, 공유 협력을 기본 원칙으로 열린 군정을 펼쳐나가겠습니다. 먼저 SNS 단양 다누리 운영 활성화와 원터치 군정 안내 서비스 앱 제공, 주요 사업에 대한 공청회, 토론회, 설명회 등을 개최하여 국민의 군정 참여와 공감대를 확산시켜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국회의원과 도의원 그분들과 상시 협력체계를 구축하고 군의원님들과 정례 및 수시간담회를 개최하는 등 산적한 당면 현안 사업을 해결하는 데 총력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공정한 인사관리, 열심히 일한 만큼 대우받는 공직문화소송, 다양한 후생복지 지원 등을 통해 신바람 나는 직장 분위기를 만들어 군정 성과를 제고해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의원 여러분, 2017년 정부 예산안의 틀은 일자리 우선, 경제 활력 우선을 목표로 일자리 중심의 국정운영 뒷받침, 경제 활력 회복과 미래 성장 동력 확충, 민생 안정과 국민 안심 국가 구현을 기본 방향으로 정부 예산을 편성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군의 2017년 새해 예산은 청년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 그리고 주민생활 안정 등에 우선적으로 재원을 배분하여 꿈과 희망이 있는 살기 좋은 단양의 군정 목표 실현을 뒷받침하고 모든 사업을 재검토하여 사업의 효율성이 낮거나 타당성이 검증되지 않은 사업은 제외함은 물론 경상경비는 최대한 절감하여 최소한의 실소요 경비만을 반영하는 등 긴축 예산으로 편성을 하고 행정의 비효율성과 낭비 요인에 대하여는 과감하게 제거하는 등 재정의 건전성과 투명성 확보에 노력하였습니다. 내년도 예산안의 총계 규모는 2,734억 원으로 금년도 당초 예산 2,521억 원과 비교해 8.4%가 증가한 규모입니다. 이 가운데 일반회계 예산은 2,537억 원으로 이는 금년 2,324억 원보다 9.2% 증가가 됐습니다. 일반회계 세입 예산 중 지방세와 세외수입 등 자체 충당 재원은 268억 원으로 전년에 대비하여 8.5% 증가되었고 우리 군 재정 자립도는 10.6%로 산출됐습니다.
이외에 세입으로는 지방교부세가 1270억 원, 국도비 보조금 780억 원, 조정교부금 33억 원으로 지방교부세는 22.5%, 보조금은 3.4%가 증가하였습니다. 세출 예산은 전반적으로 긴축과 건전재정 운영 기조를 유지하면서 일반 공공 및 안전 분야 174억 원, 문화관광교육 분야 316억 원, 환경 및 보건 분야 252억 원, 사회복지 분야 473억 원, 농림 분야 347억 원, 국토 및 지역개발 302억 원 등 규모로 편성을 하였습니다. 특별회계는 197억 원으로 공기업 특별회계 80억 원, 수질 개선 사업을 비롯한 5개의 특별회계가 116억 원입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년 예산안은 우리 군 재정 운용의 효율성과 재정 건전성을 확보하기 위하여 정책 목적과 수혜 대상이 유사 중복되는 사업은 과감하게 통폐합하는 등 긴축 예산으로 편성을 하였습니다. 모쪼록 2017년 예산안은 우리 군의 지역 여건과 현안 등을 최대한 고려하고 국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여 살기 좋은 단양 건설의 미래 성장 동력 창출과 국민의 삶의 질을 제고할 수 있는 예산으로 편성을 하였사오니 각별한 관심을 가지시고 심도 있게 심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조선희 의장님과 의원 여러분, 옛말에 수적석천이란 고사성어가 있는데 이는 송나라 나대경의 학리목로에서 유래된 말로 낙숫물이 댓돌을 뚫는다는 뜻으로 작은 것이라도 꾸준히 노력하면은 큰 일을 이룰 수 있다고 하는 말입니다. 2017년 새해에는 민선 6기 군정을 실질적으로 마무리하면서 우리 군의 가장 큰 현안인 인구 구조 변화에 따른 대응책을 마련하고 제19대 대통령 선거에 대비해야 하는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저와 600여 공직자 모두는 민선 6기 군민과 약속한 사업과 인구 감소 문제 등을 하나 둘씩 완성해 나갈 수 있도록 수적석천의 마음으로 혼신의 노력을 경주할 것을 약속드립니다.